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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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교육지원청에서 이번에 우리 학교, 우리 김서연 학생, 그다음에 성민준 학생 두 학생 간의 이제 회복적 대화 모임을 진행해 달라고 요청을 받아서요. 오늘 이렇게 뵙게 된 조정위원들인데 제 이름은 윤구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김현미 조정위원입니다.
네. 뭐, 이 자리에는 우리 김서연 학생과 이제 어머님이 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에 대해서 이제 사전에 학교 선생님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셨을 텐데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그 이 대화 모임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다시 드릴게요. 우선은, 어, 오늘 이 자리는 그 지난번에 우리 서연 학생과 또 어머니께서 학교 측에 이제 요청하셨던 그 사안에 관련된 그 학교폭력 그 사안 처리 절차 중에 예, 일단 알고 계신 것처럼 이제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가 이제 열리는 걸로 일정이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양측 학생이 대화에 관련해서 서로 의사가 있다면 그럴 수 있는 이제 기회를 드리고자 해서 이제 마련된 자리가 오늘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는 그 있었던 일에 관련해서 이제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누가 뭘 잘못했는지, 그래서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지, 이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자리는 그 위원회라고 한다면, 오늘 이 자리는 그런 위원회에 앞서서 각 당사자들이 양측이 모두가 자기 입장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또 상대방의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이제 갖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마련된 자리죠. 그래서 이 자리를 진행하는 저희 조정위원회 역할 또한 어떤 결정을 하거나 판단하는 역할이 아니라 그와 같은 양측의 그 대화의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도록 이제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진행되는 이 사전 모임은 이후에 있게 될 본 모임, 음, 또 이후에 있게 될 또 사후 모임을 다 통틀어서 회복적 대화 모임이라고 하는데, 그 회복적 대화 모임에 있어서 오늘 진행되는 모임을 이제 사전 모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왜 이 사전 모임을 하냐면, 저희가 본 모임으로 양측이 같이 다 만나게 됐을 때 그 대화에 진행하는 방식이 어, 서로 직접 질문하고 직접 이야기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요.
저희가 이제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에 대해서 저희 조정위원회에 답을 하시게 될 텐데 그 답하는 과정을 옆에 있는 또 다른 당사자가 이제 듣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간접 대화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와 같은 간접 대화를 위해서 먼저 저희 조정위원 입장에서는 어, 서연이나 서연이 어머니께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시고 또 상대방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지를 미리 알아야 그와 같은 것들을 하실 수 있도록 적절하게 질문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먼저 사전 모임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먼저 뵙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리게 될 건데 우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래서 지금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그 상대방에게 이제 민준이가 되겠죠. 민준이에게 어떤 걸 요구하고 싶은지 그와 같은 질문을 이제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연 학생한테 좀 먼저 묻겠습니다. 우선 서연 학생은 그 민준 학생을 언제 처음 알게 됐고 어떻게 지냈어요? 관계에 있어서.
음, 이번 학년 들어와서 처음 같은 반이 돼서 알게 됐고요. 그냥 처음에는 조금 음, 잘 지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조금 불편해졌어요.
그럼 이 학년 때 와서 처음 알게 됐고, 처음에는 이제 어떤 친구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냥 보통의 관계로 지냈는데, 그 이제 처음에는 그랬는데 그 이후에 조금씩 뭔가 불편한 지점이 생겼다는 건데, 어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 줄래요?
우선 이제 제가 가면 민준이가 뒤에서 좀 어깨를 툭툭 친다든지 아니면 제가 학교에 이렇게 딱 등교하면 어, 기다렸다가 이렇게 어깨를 치는 것이 많으니까 제가 좀 깜짝 놀랄 때도 있고,
뭐 복도에서 아니면 교실, 등교하면, 음, 음, 음. 그 어깨를 칠 때 깜짝 놀라기도 했다고 그랬는데, 그 놀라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네. 어, 왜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 그냥 자리 가서 앉을 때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민준이는 어떻게 하던가요?
그냥 뭐 별다른 말 없이 자기 자리, 자리로 가거나 뭐 그렇게 했어요.
별다른 말 없이. 그러면 물어봤지만 별다른 말이 없었기 때문에 왜 그렇게 툭툭 치는 몰랐고, 그런데 그렇게 칠 때마다 놀라기만 했고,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사- 그 경험이 이제 불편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경우가 그 후에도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되었나요?
네.
음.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아니면 뭐 쉬는 시간이나 뭐 조금 시간이 있을 때 조금 좀 안으려고 한다든지, 네, 팔을 벌려서 다가오면서 조금,
음, 음. 안으려고? 음. 그때는 어땠나요?
어, 어, 왜 자꾸 나를 안으려고 하지? 라는 마음이 들어서 저는 좀 피하려고 하고 못 앉게 하려고 이제 뒷걸음질을 치거나 했어요.
음, 음, 음. 그 앉는 것 자체도 불편했지만 안으려고 다가오는 것도 그것도 불편했고, 음. 그랬을 때 어, 민준이에게 에, 뭐 아침에 어깨 툭툭 치는 것도 그렇지만 안으려고 하는 것들이 불편했다면 하지 말라고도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서연 학생은 어떻게 했어요?
하지 말라고 말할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 좀 친구들도 많으니까 뭐 이렇게 크게 소리를 내거나 화를 내는 것도 조금 뭐 저한 조금 내야 되나 이럴 때도 좀 갈등할 때도 있었고 그랬어요.
음, 어허. 음, 음. 그거를 갈등하게 되는 이유는 뭐였어요?
괜히 말을 해서 민준이나 저나 이렇게 시선이 집중되는 것도 좀 불편하고 그래서 괜히 다른 친구들이 안 봤던 친구들도 더 보면 불편해질 수도 있고 또 민준이가 또 어떻게 나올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니까 잘 말할 수가 없었어요.
네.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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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깨 치는 거나 안으려는 것 자체도 불편했지만 그걸 하지 말라고 소리를 혹시라도 크게 냈을 때 다른 친구들이 이제 서연이를 집중해서 보게 되는 그 상황도 불편했고, 음. 그리고 그 후에 이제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은 민준이가 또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도 그것도 좀 걱정이 됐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어떤 일이 더 있었나요?
음, 아니면 뭐 급식실, 이동 수업 같은 거나 급식실 도서관 갈 때 이게 가고 있는데 뒤에 와가지고 밀거나 이렇게 좀 옆에 와서 자꾸 이렇게 치거나 이럴 때가 좀 있어서 그 저희가 번호대로 가는데 자꾸 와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것도 왜 이렇게 자꾸 나한테 와서 건드리지, 이렇게 괴롭히지 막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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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러한 일들이 어, 반복되기는 했고, 근데 그런 일들이 왜 그러는지는 몰랐고, 근데 또 하지 말라고 얘기했을 때 주목받는 과정에서의 불편함이나 또 그 하지 말라고 얘기를 들은 민준이가 어떻게 나올지도 걱정이 됐고, 그래서 그것을 계속 이제 참았던 거네요.
네, 시간이 지나면 조금 안 하지 않을까.
아, 안 하지 않을까.
네, 제가 같이 놀, 이렇게 뭐, 이렇게 그것에 반응을 좀 안 하면 좀 하다가 안 할 것 같아서
음, 아하. 그래서 뭔가 좀 참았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거나 하지는 않았던 이유인 거네요.
괜히 또 말하는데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괜히 고자질쟁이라고 좀 소문이 날 수도 있고 친구들이 그렇게 볼 수도 있어서
그러고 싶지는 않았고. 음. 그런데 그렇게 견디다가 고자질쟁이라고 또 얘기를 들을까 봐에 대한 걱정까지 했었던 거였는데, 그런데 요번에는 그 이야기를 엄마에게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 그때는 어떤 마음이었어요?
그 이제 학교를 우선 아침에 갈 때 민준이가 매번 깜짝 놀래키고 그러니까 학교 갈 때 너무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니까 엄마한테 학교 가기 싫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자꾸 이유를 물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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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어, 얘기를 그래서 하게 됐어요.
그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들을 엄마에게 하려고 하지는 않았고, 다만 엄마가 왜 학교에 가고 싶지 하는지를 이유를 묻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하게 된 거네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엄마가 이제 학교에 말씀을 드렸고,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다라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엄마에게든 선생님에게든 알렸을 때 이제 고자질쟁이라고 알려질까 봐 이제 걱정했기 때문에 얘기를 안 했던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알려졌잖아요. 지금 친구들도 알고 있을 것 같고, 선생님들도 알고 있게 됐고, 엄마도 알게 됐는데, 이렇게 알려지고 나서의 지금의 마음은 어때요?
엄마가 이제 그렇게 힘들었으면 좀 미리 말하지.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좀 그리고 어, 네가 좀 잘못한 거 아닌데 좀 편안하게 잘 처리하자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마음 편안해졌어요.
네.
음. 자, 있었던 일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제 생각에 그 일이 있고 나서 또 며칠이 지났잖아요. 그 지나고 나서 그 이후에 민준이하고 이제 같은 반이니까 같은 반의 친구로서 오며 가며 얼굴을 볼 수밖에 없었을 텐데, 뭐 예전처럼 뭐 학교에 갔을 때 민준이가 다시 예전처럼 어깨를 툭툭 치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기는 한데, 그 후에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이게 신고가 되고 나서의 그 이후 학교에서 민준이를 만났을 때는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둘 다 서로 모른 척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 근데 어, 민준이가 저한테 다가오지 않더라도 뭔가 저도 괜히 신경 쓰이고 이게 어, 그 뭐라고 하지 않지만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음. 신경 쓰이고. 음.
그러면서 좀, 좀, 음, 불편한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그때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불편함.
괜히 의식이 자꾸만 되고 해서, 네.
음. 의식이 되고, 어. 뭔가 그 있었던 일에 관련해서 뭔가 좀 이번 경우처럼 대화를 한다거나 어떤 좀 그런 시간이 없고 그냥 계속 좀 뭔가 멈춰 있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이에요. 자, 여기까지 얘기해 준 거 고맙고, 이제 어머님 얘기를 좀 여쭙고 싶은데, 어머니는 지금 서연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서연이는 좀 오랫동안 견디다가 이제 어머니께서 왜 학교에 가고 싶어 하지 않는지를 묻는 중에 이제 그 얘기를 듣게 되셨다. 그렇게 얘기를 줬는데, 그 들으셨을 때 그때 마음이 어떠셨나요?
학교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했던 아이인데 네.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그냥 뭐 배가 아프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뭐 이제 학교 가기 싫다고 그래서 저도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런 이야기들이 자꾸 반복이 돼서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저녁 시간에. 그랬더니 그때서야 이제 민준이가 이렇게 어깨를 친다거나 안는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무래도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를 안는다거나 이렇게 몸에 손을 대는 게 저는 그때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이한테도 좀 미안했어요. 그때 좀 제가 더 많이 들어봐주고 미리 좀 조치를 취했어야 됐는데 내가 너무 아이 말을 안 들었구나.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신고를 부랴부랴 하게 됐고 학교 측에다가 이제 도움을 알린 거죠. 일단은 저는 좀 떨어지길 바랬어요.
네. 어머니, 네.
그 아이하고.
어머니 그러면 학교에 이번에 신고하면서, 어, 의 기대는 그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네. 그러지 못한 거에 대한 아이에 대한 미안함도 있지만 다시는 우리 아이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계속 있는 거는 원치 않고 네. 뭔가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신고를 하시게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신고 결과로 이제 위원회가 날짜가 좀 잡혀 있기는 한데, 어, 그런데 중간에 이제 학교에서 이런 안내가 있어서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대화 모임을 하게 됐잖아요. 근데 위원회는 열리기 위해서 일정은 나와 있지만 대화 모임에 대한 안내를 받으셨잖아요. 그 참여하기로 동의를 하셨기 때문에 오늘 제가 뵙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 대한 그 참여 동의를 하실 때에는 그때는 어떤 마음이셨던 건가요?
일단 처음에는 좀 반대하는 마음도 사실은 있었는데 그래도 그 다음 과정이 남아있다고 하니까 일단 동의는 됐고 그리고 궁금했어요. 그 아이가 왜 우리 아이한테 그런 행동을 하게 됐는지. 그래서 그걸 좀 듣고 싶어서 일단은 제가 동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얘기를 좀 직접 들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셔서 네. 참여하게 되신 거군요. 네, 여기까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 서연이에게 물어볼게요. 서연이는 이번 일로 인해서 어, 지금 마음이 어때요?
좀 이런 상황들이 좀 빨리 정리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엄마도 아시고 학교 선생님들도 아시, 선생님도 아시고 좀 뭔가 불편한 상황들이어서 이게 조금 좀 빨리 편안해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요.
불편함이 지속돼 보니, 되다 보니까 빨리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구나. 음, 그래요.
음.
그러면 서연이가 지금 어떤 것이 가장 힘들어요?
그 반에서 민준이랑 어색하게 지내는 게 좀 힘들어요.
음, 음, 반에서 민준이랑 어색한 부분이 서연이에게 힘드네요. 그래요. 어머님한테 여쭤볼게요. 어머님은 이 일로 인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어떤 거세요?
그 얘가 되게 많이 위축된 것 같은 거죠. 저는 사실 저희 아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들으면 저는 좀 속상한 게 마치 자기가 잘못했다고 뭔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저는 제일 속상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옆에서 지켜볼 때 서연이가 하는 자기 탓인 것 같은 말이 어머님을 가장 속상하게 하고 있네요.
네.
음.
음, 그래요. 우리 서연이는 앞으로 민준이가 서연이를 위해서 좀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
그냥 저한테 저를 안 때리거나 이렇게 좀 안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구나. 학교에서나 이제 선생님, 학교에서 선생님이나 친구들은 서연이에게 좀 어떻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부분도 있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집에서, 집에서 엄마나 아빠는 아까 엄마가 걱정하는 것도 옆에서 들었는데 엄마나 아빠는 나에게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지금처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그 어머님은 어, 이 일이 어떻게 다루어지길 원하세요? 어떻게 다루어지면 나에게, 서연이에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예전처럼 서연이가 학교를 좀 즐겁게 잘 다녔으면 좋겠어요.
음,
이런 일이 있기 전까지는 애들이랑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학교 가는 건 문제가 없었는데 그 부분이 저는 제일 속상하기 때문에 아이가 그냥 학교 생활을 예전처럼 즐겁게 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가장 크죠, 저는.
음, 음.
음.
음, 원래 서연이가 학교에서 즐겁게 가벼운 상태로 학교 다니기를 원하시네요.
네.
음, 좋아요. 그러면 서연아, 앞으로 이 일이 다시 너와 민준이 사이에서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민준이가 서연이에게 좀 어떻게 해주기를 원해?
그냥 안 그러겠다고 확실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 민준이가 너에게 그런 약속을 해주면 마음이 좀 안심이 될 것 같다는 걸로 들려요. 맞아요?
네, 근데 혹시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어, 또 그럴까 봐도 걱정도 돼요.
음, 약속을 해도 또 지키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도 있구나. 그래요. 그 어머님은 서연이가 학교 안에서 다시는 이런 일들을 경험하지 않도록 민준이가 학교에서 어떻게 해주기를 원해요? 서연이에게.
저도 일단은 뭐 같은 반이니까 어, 뭐 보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 서연이 몸에는 손을 안 댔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무래도 남자아이고 얘는 또 여자아이다 보니까 서연이 몸에는 손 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좋아요. 민준이는 서연이 몸에 손을 대지 않기를 원하시고 또 학교 측에 바라는 부분도 있으실까요?
되도록이면은 거리도 좀 떨어뜨려서 짝이 좀 안 되게 해줬으면 좋겠죠.
학교 내에서 반에서 좀 가까운 거리에 있지 않고 좀 물리적 거리가 있으면 좋겠다 하는 거네요.
네. 네. 네.
민준이 보호자에게 바라는 부분도 있으실까요?
글쎄요, 이제 뭐 민준이가 왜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게 좀 아이를 잘, 잘 아이한테 잘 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민준이 보호자분도 가정 내에서 어, 민준이를 좀 관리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으신 건가요?
네, 네.
음, 좋아요. 그러면 서연아, 선생님이 또 질문을 해볼게. 앞으로 민준이와 학교에서 어떤 관계로 지내기를 원해?
그냥 학교 친구처럼 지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인사하는 정도?
음, 음, 음,
인사하면 저도 그렇게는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말은 우리가 신체적인 어떤 표현 없이 그냥 말로 하는 친구로 지내면 좋겠다. 그 이렇게 들리는데 맞아?
네.
그렇구나. 어머니는 학교에서 서연이와 민준이가 어떠한 관계로 지내기를 원하세요?
그거는 서연이가 이야기하는 대로 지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사조 모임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본 모임에 대한 안내를 하도록 할게요.
음.
음,
그 지금 말씀 주셨던 그 있었던 일과 그로 인해서 겪고 계시는 걱정, 이런 일이 또 일어날까 봐라든가 등등 그와 관련해서 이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본 모임인데, 예, 본 모임에 참여할 의사가 어떠신지를 좀 확인하고 싶어요. 우선은 서연이 지금 민준이와 만나서 어, 아까 했었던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할 수 있는 기회로 그 본 모임에 참여할 생각이 있는지 어떨 것 같아?
네, 저는 이게 민준이한테 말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안 하겠다는 그런 조금 약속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는 어떠세요?
네, 저도 뭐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애들 아빠도 와도 되나요?
음,
그러니까 아버님이 오셨으면 하는 이유는 어떤 건가요?
아무래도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얘가 또 말을 잘 못하고 이러면은
네네.
음.
애들 아빠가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같이.
어, 아버님이 오시면 서연이가 좀 더 얘기할 수 있는 용기가 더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그 말씀이세요.
네, 네, 네.
그러시군요. 근데 오셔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기본 원칙이 이제 사전 모임에 오셔야 뭐 본 모임에 참여할 수 있다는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아버님도 일정이 지금 아직 일정이 확정 나오, 나오지는 않았는데 나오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어 이제 오늘 지금 이제 네 시인데 네 시에 본 모임을 하게 되면 한 세 시 정도라도 미리 오셔서 어 추가 사전 모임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본 모임에 참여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좀 일정이 여의치 않으시기 때문에일 수는 있지만 사전 모임 없이 본 모임에 참여하는 거는 또 저희가 진행하는 입장에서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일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아버님 의사를 확인해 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렇게 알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본 모임을 앞두고 사전 모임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지금 사전 모임 마치면서 지금 마음은 어떤지, 좀 어려운 얘기였고 좀 긴 시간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먼저 서연이 마음이 어떤지 궁금한데 사전 모임 마치면서 지금 마음은 좀 어때요?
그냥 좀 편안한 것 같아요. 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편안해진 것 같아요.
어머님은 어떠세요?
이런 거 얘기할 데가 없었는데 네. 그래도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희도 좀 안심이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신청하기 일단은 여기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그러시군요. 혹시 본모임 앞두고 좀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이 자리 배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를 같이 앉아, 이렇게 앉아서 본- 만나는 건가요? 어떻게 돼요?
저희가 이제 본모임 자리 배치 관련해서 또 고민이 있는데, 어, 지금 요걸 이제 우려하시는 거일 수 있는데, 서로 이제 마주 보게 되는 상황을 저희가 이제 좀 본모임 자리 배치 때는 그렇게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얼굴을 직접 보게 되는 상황이, 예, 맞아요. 근데 그게 걱정되시는 건가요?
닿지는 않죠. 몸이 닿지는 않죠. 그 아이랑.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신체적인 접촉에 대해서도 이제 약속 만들기 과정에 그 부분을 요청을 주시면, 어, 이제 같이 얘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히 뭐 본모임 때는 이제 물리적인 거리도 좀 어느 정도, 예, 고려해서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서연이는 본모임 앞두고 뭐 걱정되는 게 혹시 있어?
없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사전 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